여러분, 혹시 여름밤만 되면 나타나는 불청객 모기 때문에 잠 못 이루는 분들 계신가요? 아, 저요? 크크크, 저도 모기 때문에 잠 못 자는 일 인입니다. 오늘은 이 얄미운 모기를 물리치고 집안 분위기도 살릴 수 있는 꿀팁, 바로 모기가 싫어하는 식물로 집 꾸미기 준비했습니다. 자, 그럼 지금부터 모기 퇴치와 인테리어 두 마리 토끼를 모두 잡으러 가볼까요? 첫 번째, 모기가 정말 싫어하는 식물, 바로 구문초입니다. 구문초는요, 은은한 레몬 향이 나는 식물인데요. 이 향이 모기 퇴치에 아주 효과적이라고 합니다. 햇빛이 잘 드는 곳에 두고 물만 잘 주면 되니까 키우기도 어렵지 않아요. 아, 그리고 구문초는 벌레 물린데 바르면 가려움증 완화에도 도움이 된다는 사실. 일석이조 맞죠? 두 번째, 라벤더입니다. 보라색 꽃이 너무 예쁜 라벤더는요, 향수나 아로마 오일로도 많이 사용되잖아요. 라벤더의 시원한 향은 모기뿐만 아니라 스트레스 해소에도 도움을 준답니다. 침실이나 거실에 두면 향긋한 냄새와 함께 꿀잠을 잘 수 있을 거예요. 힐링 그 자체. 세 번째, 페퍼민트입니다. 상쾌한 향이 매력적인 페퍼민트는요, 모기가 싫어하는 향 성분을 가지고 있어요. 페퍼민트 잎을 말려서 방향제로 사용하거나 페퍼민트 오일을 물에 희석해서 분무기로 뿌려주면 모기 퇴치 효과를 볼 수 있답니다. 아, 그리고 페퍼민트는 차로 마셔도 좋다는 사실. 일석이조, 아니 일석삼조인가요? 마지막으로 시트로넬라입니다. 시트로넬라는요, 모기 기피제 성분인 시트로넬라 오일의 원료로 사용되는 식물이에요. 시트로넬라 향초나 시트로넬라 오일을 사용하면 모기 퇴치 효과를 볼 수 있는데요. 시트로넬라 식물을 직접 키우면 훨씬 더 강력한 효과를 기대할 수 있겠죠. 냄새도 좋고 모기도 쫓고 일석사조. 자, 이렇게 모기가 싫어하는 식물들을 알아봤는데요. 어떠세요? 올여름 모기 걱정 없이 예쁜 식물들로 집도 꾸미고 쾌적한 여름을 보내는 건 어떠세요? 오늘 알려드린 정보가 여러분께 도움이 되었기를 바라면서 저는 다음에 더 유익한 정보로 돌아오겠습니다. 안녕!